지금 보시면 그렇게 높진 않아요. 보면. 아, 높네요, 근데. 이 정도면 높아요. 이 정도 높아요. 의원님들이 그 키가 백구십, 백구십은 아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찍고 우원식 의장도 넘어갈 때 이게 힘들어요. 이게 그러니까 한 발로 이렇게도 못 넘어갑니다.
그죠. 그래서 한 이쯤이었던 것 같아요.
이도 좀 애매하게 해놨네요.
걸어오다가 반자 전화 온 거예요. 다 넘을 수 있냐?
어, 어,
넘을 수 있으면 넘어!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딱 이쯤에서 넘었어요.
아,
그래서 조조 의원님한테, 의원님 저는 넘습니다.
이쯤에서, 오, 그러니까 여기로 넘은 게 아니라 여기로 넘은 거죠.
이쯤에 넘었어요. 네네, 이, 이게 이제 양손을 직, 짚기가 편하니까. 네.
음,
어떻게 한번
도전.
제가 한번 시도해볼까요?
넘어오시나요?
네. 아, 근데 이게 만만치 않겠는데?
바지 찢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오늘 내복 입었습니다. <laughs>
선배님 다리가
어, 예.
네, 이렇게 했다면서.
기시니까. 아, 죄송해요.
그럼 전, 전, 전 짧나요?
아니, 죄송해요.
와, 아!
아. 오.
아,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아니, 근데 제가 보니까 높이가 장난 아니네요, 이게. 이게 그 당시 우원식 의장이 진짜 고생 많이 하셨겠어요. 그때는 저걸 왜 못 넘냐, 약간 이런 시각이 있었거든요.
예.
근데 와, 장난 아닙니다, 이거. 이재명 대통령도 이 정도면 월담했으면 이게 유튜브 라이브 하면서 정말 쉬운 게 아니에요.